낙산공원은 대학로와 동대문으로부터 이어지며 역사와 문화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공원입니다. 대학로에서 낙산공원에 올라 파노라마처럼 펼쳐진 서울 전망을 보고 벽화가 있는 이화동 벽화마을로도 갈 수도 있습니다. 서울 한양도성은 외적의 침입으로부터 수도 한양을 보호하기 위해 내사산인 북악산, 인왕산, 남산, 낙산을 연결하여 쌓은 약 십팔 점 이 킬로미터의 성곽인데, 낙산은 주산인 북악산의 좌청룡에 해당하는 산이며 한양도성길 낙산 구간은 혜화문에서 낙산을 지나 흥인지문까지 이어지는 이 점 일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지형이 낙타의 등처럼 생겨 낙타산이라고도 했으며 일대에 궁중의 우유를 보급하던 왕실 목장이 있어 타락산이라고도 불렸습니다. 이천이 년 칠월 낙산공원으로 개원한 뒤 현재 낙산공원은 서울 한양도성과 푸른 숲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시민의 휴식 공간으로 자리매김하였으며 서울에서 가장 아름다운 야경을 볼 수 있는 곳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. 이곳이 해발 백이십오 미터의 낙산 정상부입니다. 서울의 아름다운 야경을 조망할 수 있는 최고의 자리라고 합니다. 요 아래 부분에 홍덕이의 밭이라고 있는데 병자호란 후 볼모로 끌려간 봉림대군에게 김치를 담고 갖다 바친 나인 홍덕이를 위해 하사한 밭이라고 전해집니다. 이곳은 낙산공원 후문이 있는 곳으로 종로 공삼 번 순환버스 종점입니다. 낙산에서 또 다른 야경 포인트는 바로 낙산정입니다. 낙산정에 서면 동숭동과 혜화동 야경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데 야경이 미쳤다 고합니다. 낙산 정상부에서 동대문 방향으로 성곽길을 따라 내려왔습니다. 중간에 이화동 벽화마을을 지나왔는데요. 몇몇 유명한 카페에는 야경을 즐기려는 사람들로 인해 자리 잡기도 힘들다고 합니다. 지금의 흥인지문은 고종 육 년인 천팔백육십구 년에 다시 지은 것으로 숭례문과 함께 문루를 이 층으로 만들었으며 전체 구조는 간단하지만 장식이 많은 십구 세기 건축물의 특징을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. 흥인지문 앞에 적을 막기 위한 반달 모양의 옹성을 둘렀는데 이는 서울 성문 가운데 유일합니다.